예술로 빚는 자서전이란 이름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강사 송혜은입니다. 삶의 이야기를 그리고 만들고 그리고 이야기 나누면서 예술로 좀 풀어가고 있어요. 어, 자서전이란 음, 딱딱한 이름이 아니라 그냥 실제로 미술과 어, 도예 그리고 공예로 저희가 음, 다양한 삶의 방식들을 표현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
그래서 이 복지관에 와서 도예도 해보고 이거 예술로 빚은 그 자서전 그거 하고 나니까 이제 꿈을 그저 이룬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시간이 제일 행복하고 감사하게 느껴져요. 생전 처음으로 도자기 이렇게 손으로 빚어봤잖아요. 그걸 내 손으로. 그게 기억에 남고. 그러니까 그거 해볼 생각지도 않았는데 와서 그거 내 손으로 막 비, 저, 만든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. 그림을 못 그렸거든요. 근데 아무튼 여기 와서 물감으로 그림 그린 건 처음이고 모두가 새롭고 좋아요.
아주 그 기억에 남고 좋았던 작품은요, 쇠사슬 바구니요.
음, 사슬 바구니요?
사슬처럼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바구니가 너무 멋있었어요. 어, 지금껏 어, 나이가 이제 칠순이 저물도록 이런 작품, 그 예술이라고 하는 거를 영원히 뭐 우리 일상에 뭐 이런 사람한테는 먼 것으로만 생각했는데, 늦게나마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서 같이 참여를 하면서 정말 예술이라는 게 별게 아니구나, 누구나 접하면 즐길 수 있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어, 제가 그 좀 많이 수줍은 못하는 성격이거든요. 이것을 하면서 좀 많이 수다스러워졌다고. <laughs> 그게 제 장점인 것 같아요. 그걸 발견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제가 끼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걸 또 모르고 그냥 울고 그냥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, 그냥 수줍어 남의 앞에 갈 수 없어서만 생각했었거든요. 근데 이걸 하면서 발표도 선생님도 자꾸 시키니까 용기도 나고 또 더 잘할 수 있게끔 돼서 너무 기뻐요.
요번에 단청으로 시계 만드는 게 너무 새로웠고요. 또 물레 돌리는 거 그것도 진짜 태어나서 처음 해봤어요. 손이 덜덜덜덜 떨리는데 그래도 그렇게 그릇이 돼서 만들어 나왔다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그 만든다는 거에 대해서는 처음 해봤어요.
정말 이렇게 노인들을 위해서 복지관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해준 거에 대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네, 도자기 예쁘게 그릇을 만들고 만들어서 거기다가 그림, 그림 그려서 색칠하고 그런 게 한 작품을 내가 만들어서 어, 이렇게 예술 작품으로 내놓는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.
아, 나도 드디어 이거 이런 거를 작품을 만들 수 있구나. 그리고 또 만들어 놓으니까 아주 그 완성품이 참 좋았어요. 아직까지 살면서 굽이굽이 오면서 이렇게 작품을 내가 만들고 이렇게 또 선생님들과 함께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아주 마음이 평안해지고 아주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.
정말 정서적으로 너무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셔서 정말 내가 행운하구나.
어, 그 안에 어, 감사가 있고 또 사랑이 있고 그래서 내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 프로그램이다.
하나하나 다 가르쳐 주니까 너무 고맙고 내 나이에 진짜 여기 와서 <laughs> 행복하고 난수 좀 데리고 가라고 난수 좀 데리고.
항상 즐겁게 참여해주시고 웃고 즐기시고 나누는 그런 모습에 저희들도 배워가는 시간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함께 나누는 모습 많이 봐주세요.
예술로 빚는 자서전 화이팅!